안녕하세요. 응암동 삼촌입니다. 어, 클리를 자극하는 히킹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클리를 자극하는 제품의 종류에는 클리를 자극하는 진동, 요 립스틱 같은 제품도 있고, 그리고 클리를 흡입하는 석션 우머나이저 제품도 있습니다. 어, 클리를 혀로 하는 듯한 히킹 제품도 있습니다. 예, 소개할 이 제품은 연인끼리 같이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부분은 클리에 자극하는 부분이며 혹 여자의 연약한 살에 상처가 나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 있지만 의료용 실리콘이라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여기 이 부분 전원을 한번 이 초 동안 길게 눌러 보겠습니다. 처음엔 빠르게 움직입니다. 다시 이제 가볍게 누르면 화면에도 의료용 실리콘이 천천히 돌아가는 게 보일 정도로 뚜렷하게 보입니다. 한 번 더 누르면 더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일단 요 작은 단계에서 제가 설명을 더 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연인과 같이 관계 중에 사랑하는 여인, 연인의 성기에 끼우고 이렇게 성기에 끼우고 관계를 할 수 있고, 또 이렇게 나의 손에 끼우고 자기 위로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요 지금 저의 엄지손가락 요 부분에 돌아가는 게 다 있어도 아무런 느낌이 없습니다. 이만큼 부드럽습니다. 여성의 자기 위로가 좋은 이유. 첫 번째, 자기 위로를 하면 옥시토신과 엔돌핀 같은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다. 두 번째, 혈류량이 증가해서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세 번째, 우울증이 좋아지고, 네 번째, 성적 긴장이 풀리면서, 다섯 번째, 질염증에도 좋아집니다. 여섯 번째, 자기 위로를 통해서 본인의 성감이 개발되기 때문에 오르가즘을 느끼는데 아주 아주 탁월합니다. 자기 위로를 할 때 남자는 보통 야한 생각을 하거나 동영상을 보거나 기분 좋은 상상을 합니다. 여자는 본인의 취향에 맞는 야한 생각을 하면서 기분 좋은 상상을 하셔도 되고, 평소 좋아하는 연예인이나 평소에 좋아하던 사람을 상상하며 성적 환상을 적극 활용해 보세요. 발칙한 언니 삼 호점 응암동 삼촌의 다음을 알리는 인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잠시 제가 충전하는 요 단자 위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요 전원 버튼 옆에 요쪽 화면에 지금 핀꽂이 타입으로 이렇게 꽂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유에스비 타입으로 충전을 하시면 되십니다. 감사합니다.